최근에는 수술 기법의 발전과 다양한 치료 방법이 개발됨에 따라서 개개인의 상태에 좀 더 맞는 치료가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 해부학적 구조의 영향이 커서 백 퍼센트 예방은 어렵습니다. 다만 발생 위험을 낮추거나 진행을 늦추는 생활 습관으로 다음과 같은 것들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북삼성병원에서 비뇨기 질환을 담당하고 있는 비뇨의학과 박태용 교수입니다. 정계정맥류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색전술, 복강경 수술, 개복술 등 다양한 것 같다. 치료 방법을 정하는 기준이 궁금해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정계정맥류의 치료법 중에 어떤 게 제일 좋냐고 한다면 이건 답이 어느 정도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밝혀져 있는 건요, 서혜하부 접근법 미세현미경 정맥결찰술입니다. 어, 내서혜륜이라고 하는 위치에 아래쪽에 피부에 절개를 하여 정삭을 노출한 후에 현미경을 통해서 부풀어 오른 정맥을 정밀하게 식별하여 결찰하고 고환동맥과 림프관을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이 통증의 개선이나 정액 지표를 개선하는 치료 성적, 어, 고환 위축 등의 수술 후 합병증 및 재발 발생률 등 거의 모든 측면에서 가장 좋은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은, 어, 정계정맥류의 정도가 심하거나 재발 위험이 높은 경우에 우선 고려됩니다. 다만 수술 시간이 길고 마취와 입원이 필요하며 양측성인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시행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반드시, 어, 미세수술에 숙련된 의사가 필요합니다. 복강경 수술은요, 피부에 매우 작은 절개를 두세 군데를 통해서 복강 안쪽에 접근하여 고환정맥을 결찰하는 방법입니다. 최근에는 단일공을 이용해서 절개 부위를 더욱 줄인 방법도 나오고 있습니다. 양측 고환정맥을 결찰하기 수월해서 양측성 정계정맥류가 있을 때 시행을 고려해 볼 수 있고요. 또한 복강 내에 다른 수술을 같이 해야 될 때 좋은 방법입니다. 개복술, 특히 고위 결찰술 등은 예전부터 널리 시행되어 온 정계정맥류 수술 방법입니다. 서혜부 위쪽에서 피부를 절개하고 확장된 고환 정맥을 묶어 차단하는 방식입니다. 현미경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정밀도는 떨어질 수 있지만 기구나 미세수술 장비가 제한된 환경에서도 시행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치료 성적은 복강경, 정맥색전술과 비슷합니다. 정맥색전술은 수술 없이 팔이나 다리의 정맥에 카테터를 삽입하여 이를 통해 고환정맥에 접근해 경화제나 코일을 사용해 정맥의 혈류를 막아버리는 방법입니다. 상대적으로 간편하여 마취가 필요 없고요. 환자에 따라서 당일 퇴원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수술이나 마취에 두려움과 거부감이 있는 분, 기저질환으로 마취가 어려운 경우, 그리고 빠른 회복을 원할 때는 색전술이 유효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해부학적 구조나 혈관의 경로에 따라 시술이 어렵거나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서혜부 및 서혜하부 접근법으로 수술받고 이후 재발을 했어. 최근에 색전술 시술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치료 방법을 바꿔서 다시 받아도 될까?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아, 네, 처음 수술 방식이 비현미경적 수술 방식이었다면요, 서혜하부 미세현미경적 수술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초기 수술이 미세현미경적 수술이었는데 재발하였다면요, 색전술로 변경하여 치료를 받는 것이 유용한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술을 하고 나면 수술 부위 해부학적인 구조가 변하고 유착이 발생해서 재수술이 좀 더 까다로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계정맥류가 발생한 경우에 어, 흉터 조직 등의 영향을 받지 않고 혈관 안으로 카테터를 접근하여 어, 폐색을 시키는 색전술이 유용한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어, 정계정맥류 치료를 받고 나면 혹시 정액 검사 결과도 좋아지나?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정계정맥류 수술을 하는 대표적인 이유가 바로 정액 검사, 정액 지표가 이상이 생겼을 때입니다. 실제로 불임 남성의 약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어, 정계정맥류가 나타나는데요. 수술을 하면 이 년 내에 수술 환자 약 칠십 퍼센트에서 정액 지표가 좋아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우린 난임 부부인데 정계정맥류와 관련이 있다고 들어서 실제로 치료받고 나서 임신 가능성도 많이 올라갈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아, 예. 어, 정계정맥류는 남성 불임의 다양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모든 경우에 해당 질환이 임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정계정맥류는요, 남성 불임의 교정 가능한 원인 중 가장 흔한 질환으로 알려져 있고요. 정계정맥류 교정술 후 자연 임신율에 대한 연구 결과는 굉장히 다양하지만 여러 연구에서 자연 임신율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서는 난임 부부에서 남성이 정계정맥류를 가진 경우 교정수술을 시행하지 않은 경우 자연 임신율이 십 퍼센트 정도였지만 교정수술을 받은 경우 수술 후 일 년 내 자연 임신율이 사십사 퍼센트, 이 년 내에는 칠십육 퍼센트까지 증가됐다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이와 같이 남성 불임이 의심될 때 정계정맥류 교정은 임신 성공률을 높이기 위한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로 정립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난임 부부에서 남성 측의 정액 검사 결과가 비정상적이고 정계정맥류가 확인되는 경우 어, 정계정맥류 교정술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 치료하고 난 후에 일상생활에서 이것만큼은 조심해야 된다고 하던데 어떤 게 있어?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정계정맥류의 치료는요, 어, 수술 및 색전술 모두 매우 회복이 빠른 편으로 수술 시에도 경과에 따라서는 다르지만 이박 삼 일 정도의 입원 후 귀가하여 일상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다만 회복을 돕기 위해서 수술 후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먼저 과도한 운동을 삼가하는 것, 특히 복압이 상승하는 운동, 뭐 무거운 물건을 든다든지 격한 움직임의 운동은 정맥 혈류가 역류해서 어, 수술 부위가 붓거나 벌어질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하는 게 좋고요. 또한 어, 복압이 올라갈 우려가 있는 변비 등을 막기 위해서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고, 또 성생활도 이에서 사 주 정도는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수술 후 가벼운 통증이나 피부에 멍이 들고 붓는 것은 일반적인 경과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열감과 오한이 든다든지 고환이 심하게 붓고 만졌을 때 강한 압통이 발생하는 건요, 감염과 내부 출혈의 가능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병원을 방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 정계정맥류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어, 사실 정계정맥류는요, 선천적인 해부학적 구조의 영향이 커서 백 퍼센트 예방은 어렵습니다. 또 현재까지 뭐 명확하게 검증된 예방법도 없고요. 다만 발생 위험을 낮추거나 진행을 늦추는 생활 습관으로 다음과 같은 것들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먼저 과도하게 복압을 높이는 일을 피할 것, 오래 서 있거나 과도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지 말 것, 또 변비 등을 피하기 위해서 평상시에 어, 섬유질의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고 체중을 적절히 관리하고 복부 비만을 줄일 것, 그 외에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서 혈액 저류를 피하도록 하는데요. 뭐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할 것, 또 오래 앉아있는 생활을 하는 경우라면 어, 자주 일어나는 것도 권장되고 있습니다. 또 속옷을 잘 선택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너무 조이지는 않지만 지지력이 충분해서 고환이 아래로 처지지 않게 하는 스포츠용 속옷을 입는 것이 정계정맥류의 발생과 진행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계정맥류는요, 전체 남성의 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발생하는 비교적 흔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유병률에 비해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고요. 음낭이나 고환처럼 민감한 부위에 생기다 보니 혼자 고민하거나 병원 방문을 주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정계정맥류는 대부분 서서히 진행되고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선 삶의 질을 저해하는 통증과 불편감, 고환 기능을 떨어뜨려서 정자 기능 및 호르몬 기능 이상, 심지어 불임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다행히 정계정맥류는 진단이 어렵지 않고요. 치료 성적도 굉장히 좋은 질환으로 최근에는 수술 기법의 발전과 다양한 치료 방법이 개발됨에 따라서 개개인의 상태에 좀 더 맞는 치료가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 부끄럽거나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적절한 시기에 전문가와 상담한다면 간단한 검사와 치료만으로도 삶의 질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 계획이 있으시다면 적극적으로 진료를 받아보실 것을 권합니다. 감사합니다.
정계정맥류는 진단과 치료가 간단한 질환으로 간단한 치료로도 삶의 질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요. 병원에 주저하지 마시고 방문해 주신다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 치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